주십시오. 예. <clears throat> 어, 우선 저 장관님 취임하신 이후에 우리 해수부가 세월호의 충격을 극복하면서 정상 궤도로 이렇게 잘 운항되는 걸 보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. 장관님하고 간부님들 고생이 많으시고요. 에, 특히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 사무총장을 우리가 차지한 것은 해양 외교의 쾌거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아주 성공적인 그 직무 수행이 되도록 잘 지원을 해주시기 바라고요. 에, 우선 질문에 들어가기 전에 존경하는 유성엽 의원님 그 무역이득 공유제 말씀하셨는데 정부가 좀 유연한 정책적 그 상상력을 좀 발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에, 이, 이 부분은 에, 앞으로 시장 개방이라는 게 뭐, 예, 더블유티오에서부터 개별 뭐 에프티에이로 또 티피피 같은 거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? 역내 또 집단적인 시장 개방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또 앞으로 계속되기 때문에 에, 이 충격을 구조적으로 완화할 수 있는 어떤 어, 제도를 정책으로 만드는 것은 굉장히 국가 장래를 위해서 좋은 겁니다. 예. 어느 일방을 힘들게 하고 또 뭐 국가 재정을 힘들게 하고 이런 차원이 아니고 또 아까 장관님 말씀하신 것처럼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그런 그 차원에서 좀 유연하게 이 문제를 좀 생각을 하고 발전시킬 수 있도록 장관께서 좀 역할을 해주시기 바라고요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그 아까 그 저 돌고래호 누가 보고하셨죠? 예, 그 저 거기서 간단하게 그 저 돌고래호는 몇 년 건조한 지 몇 년 된 선박입니까?
네, 기획조정실장입니다.
이천오 년.
이천오 년에 제작이 됐습니다.
아, 그 아주 노후 선박은 아니네요. 음, 그 저 그 뭐야 그 이미 사고를 되돌릴 수는 없, 없는데 거기 사망하거나 뭐 부상하거나 이런 분들 손해배상 대책은 있는 거예요? 그 보험에 들어 있습니까?
예, 수역 공제에 가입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알고 있는 게 아니라 잘 파악을 해야지.
뭐, 일, 예, 일 인당 일억
가입되어 있습니다.
그 다음에 그 보험에서 커버 안 되는 건 선주가 재력이 있어요?
원 정도로 해서, 예.
어, 그, 뭐, 그 하여튼 그, 그런, 아까 보고 때 그 부분이 전혀 빠져 있어서 내가 물어본 겁니다. 됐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노후어선 현대화 사업 담당하는 국장님이 누구시죠? 네, 그 마이크 좀 드려요. 네, 자, 이 실무적인 거기 때문에 장관님 좀 편하게 해드려야 되겠어요.
그, 저, 지금 그 한중 에프티에이 또 한중일 간에 지금 공동조업 수역, 여기서 특히 이제 일본 어선하고 우리 어선하고 경쟁적으로 조업하는 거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
음, 경쟁력이 우리나라가 형편없죠?
그렇습니다. 노후화된 어선이 많은.
어, 노후어선이 대형 선망업, 이 공동조업수역에서 어업하는 대형 선망업일 경우에 이십일 년 이상 노후어선이 구십이 점 삼 퍼센트라고 그래요. 그렇죠?
네, 그렇습니다.
그래서 이 현대화를 지원하는 사업이 아주 시급한데 지금 그 사업의 기본 구도는 구십 퍼센트는 융자로 지원하고 정책금융으로, 그 다음에 십 퍼센트는 자기 부담으로 사업을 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까?
네.
그런데 지금 현장에서는 그게 그렇게 안 되고 있죠? 알고 있죠? 예? 그래 뭐 웬만한 어선은 백억 안팎이 건조하는 데 들어가고 이런데 지금 이게 뭡니까?
아, 현행 금리가
이거 저 무슨 보증기금이야? 이 농림수산업자 신용보증기금 거기서 최대 한도가 오십억 원으로 돼 있다는 거 알고 있죠?
농심법입니다. 그렇습니다.
음. 그 다음에 또 그 보증 금액 내에서도 어선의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까지만 융자 지원할 수 있다.
법인의 경우로 보시면
이렇게 한정이 돼 있어요. 이래서 실질적으로 이게 현장에서, 어, 이, 그, 저, 잘 집, 실행이 안 되고 있는 거 알고 있어요?
시중금리가 인하되다 보니까 시중금리에 대한 어,
아니, 이게 어선 현대화 사업이 이제 계획대로 잘 추진이 되고 있어요? 안 되고 있어요?
예, 금리 차이 때문에 시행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.
금리 문제예요? 이 신용, 신용 한도가 문제가 아니고?
금리하고 신용한도 보, 그, 예, 두 가지 문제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걸 저, 내세우기는 구십 퍼센트는 융자해주고 십 퍼센트는 자가부담이라고 해놓고서 현장에서 이게 적용이 안 되고 있으면 뭘 수정을 해가지고 목표는 현대화를 빨리 해서, 어, 일본과 경쟁에서 지지 않고 우리, 에, 그, 어업 이익을 극대화하는 거 목적 아니에요? 예?
그렇습니다.
그, 요 방안을 빨리 만들어서 발전을 시키시라고.
알겠습니다.
예, 예, 예. 그, 그냥 자꾸 쳐다보고만 있지 말고 말이에요. 그 다음에, 이, 양식, 양식 담당하는 국장이 누구시죠? 양식. 양식 수산업.
네, 어촌양식 정책관 오운열입니다.
예, 예, 예. 좋습니다. 좀 빨리빨리 질문해야 되겠네. 벌써 사 분밖에 안 남았네요. 그, 지금 우리 양식 수산업 매출 규모가 얼마 정도 됩니까? 작년에. 볼륨이.
매출 규모로는 제가 지금 잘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. 한 칠억 미 정도 입식되어 있습니다.
그, 저, 담당 국장이 그런 것도 몰라?
네.
예? 누구세요? 답변하는 국장은 누구예요?
수산정책실장.
잘 아는 사람이 마이크를 잡고 있어. 정책관? 실장입니다.
수산정책실장입니다.
아, 수산정책실장. 예. 얼, 얼마, 몇 조가 된다고요?
예. 예, 양식산업이 일조 팔천억 정도 됩니다.
예. 그 증가 추세는 어떻습니까?
그 증가 추세는 지금 그 어선업보다 양식업 증가 추세가 아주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.
빠르, 빠릅니까? 그 축산업, 축산업은 그 볼륨 성장 속도가 둔화되어 있죠.
예, 그렇습니다.
그런데 양식산업은 빨라지고 있고.
예, 예.
그러니까 단백질 공급원이 <clears throat> 축산으로부터 수산 쪽으로 이제 비중이 조금씩 이동하고 있는 거예요.
예, 그렇습니다.
맞죠? 자, 그러면은 지금 저 이 수산 하신, 양식 하시는 분들 제일 중요한 게 사료잖아, 사료.
예.
생사료하고 배합사료하고 비중이 어떻게 돼요? 사용하는 비중이?
사료 비중이 어종, 어종마다 약 다른데요. 한, 전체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수준 되고 있습니다.
대체적, 전체적으로 볼 때. 이십 퍼센트가 생사료예요?
배합사료. 배합사료입니다.
배합사료고.
예.
배합사료 비중이 앞으로 점점 높아질 거 아니에요?
예, 배합사료를, 예, 전체를 배합사료로 사용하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? 음, 그런데 요, 저, 배합사료 생산, 그, 저, 업체들을 보니까 여기 카길이 들어와 있네요. 그렇지? 카길이 백 퍼센트 중에서 십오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. 그런데 카길이라든지 또 미쓰비시 상사라든지 세계적인 그 곡물 메이저들이 지금, 어, 양식 산업의 배합사료 시장을 석권하기 위해서, 어, 활발하게 엠앤에이를 추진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알고 있죠?
예, 외국의 대형 그 사료 업체들이 국내 시장에 진출하고 있습니다.
예. 예, 그래, 저, 가만히 있어봐. 그래, 이제 축산 경우에 사료의 주요, 이, 저, 원료는 고, 뭐요, 저, 옥수수하고 뭐 이런 것들이죠.
콩.
콩 이런 거.
예.
근데 여기 저, 그래서 그거 다, 그 친구들이 다 그걸 장악하고 있단 말이에요. 세계 시장을. 우리가 그 곡물 시장에 들어갔다가 그 친구들 방해로 이게 실패한 거 알고 있죠? 농림부에서.
예, 예. 그 축산 쪽은 그런 걸로 알고.
그런데 여기 저, 이 배합사료 자료는 뭐예요? 어분이죠, 어분.
어분입니다. 예, 수산, 그 어류 양식 사료는요.
그러니까 어분, 어분 시장을 우리가 그 국제 그 곡물 메이저들이 장악해서 우리가 그걸 나중에 거기서 애로를 겪지 않도록 어떤 전략을 만들어야 된다.
예.
그렇죠?
예.
그 곡물 시장에는, 국제 곡물 시장에는 뒤늦게 들어가 가지고 모든 인프라를 그 메이저들이 다 장악하고 있어가지고 거기서 방해해가지고 우리가 뚫고 못 들어갔단 말이에요.
근데 앞으로 점점 수산, 양식 수산업의 비중은 높아지고 거기에 주요 그, 저, 주 원료는 어분인데 어분 시장도 어, 그 친구들이 다 장악해버리면은 나중에 또 종속된단 말이에요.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, 이건 장관님한테 좀 여쭤봐요.
예.
이 수협법 개정안이 지금 현안이죠.
네, 그렇습니다.
음, 근데 지금, 어, 그, 아까 여기 보고에도, 보고서에도 다 나와 있던데, 지금 그, 조합장을 이 현행은 이제 상임이냐 비상임이냐를 자율적으로 하게 돼 있는데, 이제 정부에서는 비상임으로 일률적으로, 뭐, 이천오백억 원 기준으로 그렇게 되나요?
예, 이천오백억 이상 조합의 경우에는 비상임화를.
예, 예, 예. 적으로 하고, 밑에는 이제 비, 비, 비상임으로 이렇게 하는 거 있고, 또 하나는 그 감사 기구에 관해서 이제 현행은 그 감사위원회, 조합감사위원회 분리 운영인데 이제 통합 운영으로 이렇게 하, 하는 것 같아요.
예.
근데 그 내용은, 에, 말하자면은 이 자율성, 조합의 자율성을 약간 규제하는 거잖아요. 두 개 다.
예, 그렇습니다.
그렇죠? 예, 자율성을 규제하는 거라면.
그런데 이제, 예, 뭐, 예.
그런데, 그런데 자율성, 그러니까 조합은 사실 자율적으로 운영하는 게 최선이잖아요.
네.
어, 그런데 지금 여기 뭐 정부에서 지금 그 뭐, 뭡니까? 그 오천오백억 뭐 한다고 그러죠? 공적 자금을 지금 투입해야 되죠.
농, 예, 일 점 일조의 공적 자금을 투입, 투입하고 남, 예.
음, 뭐, 예, 그런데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이렇게 그 자율성에 대한 규제를 조금 강화하려고 시도하는 것 같은데, 그 요, 요 부분은 잘 생각해야 된다고. 일단, 일단 규제가 한번 들어가면 이거 푸는 건 너무 어려워요. 예? 그래서 장기적으로 그런 자율성을 규제하는 방향이 아니고 다른 유연한 방식으로 목적을 달성하도록 이렇게 접근해야지, 우선, 우선 뭐 이게 규제하는 게 뭐 금방은 뭐 효과가 있을지 모르지만 조합이 계속해서 자생력을 가지고 독자성을 가지고 발전할 수 있는 데에는 한번 규제가 들어가면 풀기 굉장히 어렵다. 정책적으로 좀 잘 판단해서 어, 좀 결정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 부분은 뭐 굳이 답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
좀 이 해명을 해야 될 일이 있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예.
그 감사기구 통합 문제는 이제 조직을 간소화시키고 또 공적 자금을 받는 그 수협 입장에서는 이 재정 지원을 감안한 그런 것으로서 농협과는 좀 상황이 좀 다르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.
그다음에 아까 그, 어, 조합장 비상임안은 그 농협은 이천구 년도에 자산규모 이천오백억 원 이상의 도입을 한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수협의 경우에도 그 일정한 규모 이상의 자산을 가진 경우에는 그 비상임안을 도입하는 것이고 전체적으로 확대하거나 그런 것은 아닌 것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.
뭐 나, 나중에 또 그 위원회에서 이제 법안 만들 때 또 토론을 할 겁니다.
예.
예. 이상입니다.